누구도 그것에 쉬이 다가가지 못합니다.
바위 만져보지도 않았어. 짚어보지도 않하고 만져보지도 않았어요. 죽은 사람이 뭐 영이 있다 하나 뭐.
신기한데 지금 이게 왜 여기 집집마다 그것도 집집마다 있는지 어쩐지는 알 수가 없죠. 워낙 그냥 두는 거죠. 뭐 치울 수 없으니까.
차마 만질 수도 없었다는 거대한 바위. 포항시의 한 마을에 얽힌 이야기입니다. 이 집 뒷마당에는 범상치 않은 터줏대감이 있다는데요. 집 주인보다 오래 이곳에 있었다는 바위. 그럼
요 앞에 집에 있지? 저 앞에 집에.
예.
저 앞에 집에 한 개. 또 요거 하나 있지요.
네.
요 집에.
정말 바위가 박혔는데?
바위는 한 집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곳은 또 다른 집의 담벼락인데요. 이미 담벼락과 한 몸이 된 듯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크기도 어마어마한데요.
저것도
또다시 포착된 바위. 담벼락부터 마당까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기괴한 모습으로 마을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북구칠성매체와 칠자 이래 바위가 있었다고.
자세히 둘러보니 거대 바위는 7개를 넘어 무려 11개나 됩니다.
잘못되어 있는데?
앞서 봤듯 대부분 담장에 박혀 있는데요. 대체 언제부터 이곳에 있었던 거죠?
담장 대신해 가지고 이렇게 왔으니까 뭐 당연히 이게 있는 줄 알고 이렇게.
집과 집 사이, 마을의 담장으로 제 역할을 톡톡히 했다는 거대 바위. 오래전부터 있었기에 마을 사람들에겐 공기 같은 존재였답니다. 한 집 건너 하나씩 있었다는 바위, 과거에는 더 많았다는데요. 마을에서 한평생을 보낸 할머니는 또렷이 기억합니다.
이거 많았는데 이제 저 집을 지어보니까 하나 더 묻혀버렸지. 새로 또 있어 들어오는 사람들 다 파내버렸어요.
수십 년 동안 마을 곳곳에서 개발이 진행되면서 많이 파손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한 바위. 그래도 여전히 많이 남아있는데요. 언제부터 있었는지도 모를 바위들, 그렇다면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담장에 이렇게 바위가 박혀 있길래 혹시 아시는 예.
이게 박힌 거잖아요, 지금. 그 뭐 위에서 떨어진 걸로 와. 예. 하늘에서 이래 운석같이 떨어진 거 아닌가?
지구의 것으로 보기 힘들다. 우주에서 추락한 운석이 아닐까라는 첫 번째 추측. 두 번째 추측은요.
아마 저 산에서 굴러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마을 바로 뒤에 있는 산에서 굴러왔다는 추측입니다. 운석은 추락하면서 불에 타기 때문에 표면이 반들반들한데요. 이 바위들은 겉이 날카로우니 운석은 아니고요.
옛날에 이거 산이라니. 아주 옛날에.
산이 원래 이렇게 여기까지 산불에 길었는데 사람들이 오면서
아무래도 마을 뒷산과 연관이 더 깊어 보이는데요. 확인을 위해 직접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산 입구부터 단단하고 날카로운 암석들이 포착됩니다. 모양새는 마을에 있는 것과 비슷해 보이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니 색깔과 암질의 차이가 있습니다. 대체 마을을 점령한 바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궁금증을 풀어줄 분을 모셨습니다.
이 암석은 퇴적암입니다. 퇴적암층이 지하에서 뜨거운 마그마가 올라오면서 화강암으로부터 열을 받아서 열변성작용을 조금 받은 그런 암석이 되겠습니다.
마을 뒷산 꼭대기 역시 바로 이 퇴적암층인데요.
낮은 지역은 화강암이고 전신주가 있는 저 위쪽 부분하고 저 산 너머 쪽은 퇴적암 지역입니다. 저런 데 있던 암석, 남아있던 암석들을 이제 이동을 시켜서 원래는 이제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죠.
외력에 의해 인위적으로 세운 흔적까지 발견됐으니 확인을 위해 다시 산 정상으로 향했습니다. 정상 부근에 다다르자 거대한 바위가 제작진을 맞이합니다. 크기가 상당한데요. 마을에 있는 거대 바위도 퇴적암, 그리고 산 정상에 있는 이 바위들도 똑같이 퇴적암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렇다면 정상에 있던 것으로 추측되는데 어쩌다 마을까지 오게 된 건가요?
이쪽 지방에서는 굄돌, 고인돌 그럽니다.
고인돌이라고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고인돌은 이렇게 두 개의 받침돌이 덮개돌 아래를 버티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마을에 있는 바위는 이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네 개의 바위돌을 주축을 해서 위에 큰 거석, 큰 돌을 얹어 놓은 고인돌입니다.
이 미스터리 바위 아래에 있는 저 돌이 받침돌이라고 합니다. 받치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그냥 바위인 줄 알았지. 나도 뭐 이쪽으로 시집와는 모르겠는데 고인돌이라 카대요.
마을 주민들은 고인돌이라 굳게 믿고 이렇게 집주인을 따라 고인돌의 이름까지 붙여줬습니다. 하지만 다시 봐도 고인돌이 맞나 싶기도 한데요. 정말 이 바위 고인돌 맞나요?
일반적인 형식 분류에 따르면 남방식 고인돌이라고 흔히 부릅니다. 남방식 고인돌의 일반적인 특징, 큰 괴석을 상석으로 해서 그 아래 이 지석을 고아놓은 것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마을에 있던 바위는 남방식 고인돌인 건데요. 이렇게 덮개돌 아래에 받침돌 4개를 둔 것이 특징이랍니다.
바위산에서 떼온 거죠. 큰 돌을 채석을 할 때는 파내고 거기다가 쐐기를 박습니다. 나무를 깔아서 이 돌을 운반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돌로 석관이나 석곽을 짜고 그 안에 시신을 안치하고 부장품을 배치하고.
지금 밑에 그러면 시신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토양이 이 뼈의 보존을 잘 해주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 뼈가 인골이 출토된 사례가 몇 있습니다.
토양이 산성이라 매장된 뼈가 잘 보존되지 않지만 대구에서 발굴된 석관묘 13곳에선 인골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 마을은 주변 논에서도 고인돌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재미있는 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다는 겁니다. 얼핏 유치원생이 그린 물고기 그림 같기도 한데 이것의 정체는요?
포항 지역의 암각화에 그려진 그림이 흔히 건파형 암각화라고 그래요. 어떤 역사나 기억을 남기는 그런 방식이죠.
그런데 마을에선 고인돌을 요긴하게 쓰고 있답니다.
여기다가 뭐 좀 곡식 같은 것도 이렇게 널어놓으면 마르는 거는 잘 마르죠. 건조용으로.
볕 잘 드는 계절엔 이런 풍경도 볼 수 있고요. 어떤 집에선 고인돌을 쪼개서 담벼락 재료로 쓰기도 했습니다. 유물인데 관리가 필요하진 않을까요?
고인돌에 대한 전수조사만 돼 있지 고인돌을 가지고 특수한 학술조사가 이루어졌거나 지금 그런 경우들이 지금 없거든요. 저희가 고인돌 보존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추진해 나가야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걸음마 단계라는 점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조상은 오랜 시간 지나도 변하지 않는 바위를 신앙의 대상으로 삼았는데요. 신성한 존재였던 고인돌은 수천 년 동안 그 자리에서 조상들의 삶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날까지 잘 보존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